평안하십니까? 밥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재난과 불행은 인간이 자유를 남용하고 불순종과 타락으로 인한 것이라는 사실에 동의하실 수 있나요? 아, 인간성, 아, 인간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인간의 불순종의 대가가 모든 피조물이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입니다. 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데, 음, 여러분이 지금 불행하다면 어, 불순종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이 사실에 어, 아, 그럴 수가 있나? 아, 정말 그럴까? 한번 이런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졌다면 아, 슬픔과 질병과 고통과 죄악과 억압과 폭력 등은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의 결과는 인간이 말하는 행복의 기준과는 다르거든요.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은 아, 우리 지금 현재 인간들이 말하는 행복과 다릅니다. 또 지금 우리가 불행하다고 말한다면 그 불행은 도대체 뭐죠? 아, 어떻게 보면 아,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에 관하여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기도하거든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를 결정하셨고, 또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희생, 곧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 아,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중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잖아요. 예, 아, 여러분, 아, 구약성서에 나타나는 욥은 그 형연할 수 없는 슬픔과 고난과 아픔 속에서 어, 이렇게 얘기하죠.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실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의뢰하나니. 네, 이와 같은 고백이 있을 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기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기의 생활 전부가 무한한 지혜를 가지신 사랑의 하나님 손안에 있다는 걸 깨닫고, 예, 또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기도겠죠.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또 그의 사랑과 선하심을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비로소 깨닫고 확신할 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은 알지 못할 어떤 그 신비 자체가 아니라 분별할 수 있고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예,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렇게 또 권면합니다. 그러면 이 뜻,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그의 뜻을 계시하시거나 섭리와 환경을 통해서 또 그 뜻을 나타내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또 기도할 때나 뭐 꿈과 환상을 통해 어떤 그런 영적 계시를 통해 예, 예기치 않는 아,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 중요한 것은 그 뜻을 알았으면 그 뜻에 순종해야죠. 실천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은 순수한 신앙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의 뜻이죠. 실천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하나님의 뜻을 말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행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못하고 분명히 간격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일치나 간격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라고 한 꾸준한 기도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회개와 예, 그리고 깨달음으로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뭐가요? 하나님의 뜻이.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건 예, 분명 소망의 불씨입니다. 불꽃입니다. 고아의 아버지이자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요, 어떤 사업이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가를 기도하고, 그거 기도부터 시작한 일이 어, 어, 기도보다 먼저 한 일이 없어요. 먼저 늘 기도하고 예, 그렇게 분투할 걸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이 일이 하나님의 뜻에 예, 합당한 것인가, 그의 영광을 위한 일인가를 먼저 물어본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건 아, 여러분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전혀 관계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될 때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시작하면 됩니다. 또 어떤 고난이 와도 끝까지 묵묵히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기도와 믿음으로 그 일을 착수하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십시오. 음, 부정적 생각이 중간에 들어오더라도 네, 거기에 끌려다니지 마시고 딱 내려놓고 오직 모든 죄는 다 예, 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를 내려놓기, 내려놓기 나면 예, 여기서 이제 죄 또 이제 예, 아주 그 죄성이 나옵니다. 죄성이. 예? 또 속삭이는 자가 있어요. 유혹하는 자의 미혹에 빠져요.
그럴 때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로부터 큰 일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만일 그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고 해서 낙심하면 안 됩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고, 예? 오직 영원히 찬양받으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공로만 믿고 따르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위해 어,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해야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이죠. 음. 아, 그렇게 기도했는데 노력했는데 잘 되지 않나요? 실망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네, 희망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자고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네, 땅에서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심령 위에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지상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인간들에게 바라시는 최고, 최후의 요구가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인간들이 하늘에 있는 영적 존재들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거죠. 음. 그게 하늘의 천사들이 하는 일이고 불순종의 자식들이, 마귀의 자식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불순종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묵묵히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기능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네요. 아, 아직 구독이 빨간 글씨인 분 한번 눌러주셔서 지우시고, 아, 댓글 한번 달아보십시오. 그것이 다일 공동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